이번 영상에서는 옵션과 저장 방법, 페이지 등 꼭 필요한 몇 가지 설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사실 옵션과 설정을 한 번에 다 설명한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. 이 영상에서는 초급자들이 꼭 알아야 할 몇 가지만 설명하고 다른 것들은 앞으로 선보이게 될 실습 영상에서 팁 형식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피피티 슬라이드 작업을 할 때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보조적인 환경 설정 작업이 필요합니다. 파일 탭을 누르고 아래에 있는 옵션을 클릭하면 옵션 창이 뜹니다. 옵션 창에서 꼭 필요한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. 일반에서는 파워포인트 시작 화면을 변경하는 옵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파워포인트를 실행하면 테마 선택 화면이 기본으로 나오는데 빈 화면에서 바로 작업을 시작하고 싶다면 이 옵션을 참고하면 됩니다. 일반 옵션 맨 아래에 있는 이 응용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시작 화면 표시라는 항목의 체크를 해제해 주면 됩니다. 언어 교정에서는 자동 고침 옵션과 맨 아래에 있는 맞춤법 검사 및 문법 검사에서 몇 가지만 설명하겠습니다. 자동 고침 옵션 버튼을 클릭하고 팝업 창이 뜨면 자동 고침 탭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호나 점 등을 입력해주면 편리합니다. 예를 들어 가운데점을 입력해 보겠습니다. 입력란에 별표 두 개를 입력하고 출력란에 가운데점을 입력하고 추가를 누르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. 확인을 누르고 나와 텍스트 입력 상자에 별표 두 개를 치면 이렇게 가운데 점으로 바뀝니다. 이렇게 자주 사용하지만 문서 작업 중 입력이 어려운 기호나 문자는 자동 입력으로 지정해 놓으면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. 한영 자동 고침은 체크를 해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문서 작성 때 영어가 한글로, 한글이 영어로 자동 변경되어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이퍼링크 설정도 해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문서 작성 때 홈페이지 주소를 적으면 자동으로 하이퍼링크가 설정되어 원하지 않아도 밑줄이 표시됩니다. 자동 고침 팝업 창에 있는 입력할 때 자동 서식 탭에서 인터넷과 네트워크 경로를 하이퍼링크로 설정을 체크 해제하면 됩니다. 입력할 때 자동으로 맞춤법 검사 체크를 해제하면 텍스트를 입력할 때 단어, 띄어쓰기 등이 틀려도 붉은색 틀림 표시 밑줄이 나타나지 않습니다. 때론 이 밑줄이 눈에 거슬릴 수 있어 없는 편이 나을 때가 있습니다.
이번엔 저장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동 복구 정보 저장 간격 시간은 오에서 십 분 정도로 하는 것이 무난합니다. 너무 길면 복구 때 되돌아가서 다시 작업해야 하는 분량이 많아질 수 있고, 너무 짧으면 문서 작업할 때 계속 자동 저장이 실행되어 방해가 됩니다. 저장 위치는 빨리 찾을 수 있는 폴더를 설정하는 것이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됩니다. 저장 옵션에서 꼭 체크해야 할 것은 파일의 글꼴 포함입니다. 가능하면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자만 포함을 체크해둡니다. 이렇게 해야 다른 작업자에게 피피티 파일을 보냈을 때 폰트가 깨지거나 글꼴이 없다는 메시지가 나타나지 않습니다. 언어에서는 작성 언어 및 교정에서 어느 언어를 기본으로 할 것인가를 설정하는 것입니다. 영어를 선택하고 기본으로 설정을 누르고 확인을 클릭한 후 슬라이드로 와서 텍스트 상자를 열면 입력 텍스트가 영어로 먼저 됩니다. 한영키를 누른 후에 한글 입력이 됩니다. 반대로 한국어를 기본 설정으로 하면 한글부터 입력이 됩니다. 다음은 고급에서 꼭 체크해야 할 부분입니다. 작업 취소 단축키 컨트롤 Z의 실행 횟수를 가능하면 많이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기본으로 이십 회가 주어져 있는데 오십 회 이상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잘라내기 복사 붙여넣기엔 서식 자동 조정 체크하고 옵션 단추 표시도 나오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원본 서식 유지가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 이미지 크기 및 품질에서 기본 해상도는 고화질로 선택합니다. 문서 등을 인쇄하는 경우 고화질로 인쇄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. 리본 사용자 지정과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은 앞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했습니다. 이 위쪽에 있는 영상을 참조해주세요. 초급자의 경우 옵션에 대해 이 정도만 숙지하고 있어도 슬라이드 작업 때 시간을 상당히 단축할 수 있습니다.